아빠 생각에 좀 울었어.
네.
어?
네.
아빠한테 죄송해가지고 울었어 좀. 아, 지금 아, 옆에 지나가던 여성분이 한심하게 쳐다보더라고. 아, 울 수도 있지. 남자가 슬프면 울 수도 있지 뭐.
그지?
나 아까 진짜로 울었어. 아, 아까 너무 슬퍼가지고 갑자기 엄마 아빠가 딱 지나가는데 너무 고생만 시켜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해준 게 없어. 지금 나같이 있을 때 뭐 이렇게 못하는 사람들 엄청 많을 거야. 근데 지금 제일 후회되는 게 안 계시니까 해줄 수가 없어. 자꾸 눈물이 나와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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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만 시킨 것 같아가지고.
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음료를 사려고 합니다.
엄마는 사이다 좋아하셨으니까 사이다 쬐끄만 걸로. 아빠는 두유 좋아하시니까 두유 이거 사가지고 인사드리러 갈게요.
엄마, 아빠, 엄마 아빠 두 분을 안을 수가 없으니까 더 보고 싶어지나 봐요.
인사드리러 갔어요.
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은데 내가 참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, 엄마.
고생을 시켜가지고 죄송해요. 엄마가 좋아하는 사이다 갖고 왔어요. 아빠가 좋아하는 두유. 죄송해요. 제가 좀 늦었어요. 죄송해요. 참 엄마 아빠 집에 태어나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고맙고 미안하고 죄송합니다. 엄마 아빠 생각나가지고 울었어요. 항상 제 마음속에 함께 계시니까 아빠도 도와주세요. 제가 어떤 일을 하든.
함께 도와주세요. 엄마, 저 지금 노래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새롭게 지금 하나하나씩 안 해봤던 거 도전하고 있어요. 잘 될 수 있게 엄마 아빠가 꼭 도와주세요. 엄마. 아빠, 오늘 아빠 생각 때문에 많이 울었어. 고생도 시켜가지고 미안. 앞으로 엄마 아빠 지켜봐 주시고 꼭 함께 항상 지금 여기 내 마음속이랑 여기 머릿속에 있으니까 같이 함께 살아요. 그리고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결정을 좀 내려주시고 도와주세요. 힘을 주시고 제가 도전하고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는데 잘 되는 건 다 엄마 아빠 덕분이니까 엄마 아빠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빠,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그때까지 잘 계시고 뭐 매일매일 찾아오시겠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계속 응원해줘. 엄마 아빠, 아빠, 엄마 갈게요. 살아계셨을 때 옆에 계셨을 때 고생만 시켜가지고 그게 마음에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것만 계속 남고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있을 때 잘해야 되는데 그냥 뭐 이렇게 잃고 나서 우리 내가 깨달으면 뭐해. 정작 당사자한테 내가 그렇게 해주지를 못했냐. 그냥 엄마 아빠한테 그냥 여태까지 고생만 시키고 좋은 걸 못 해줘가지고 좋은 걸 해드리지 못하고 그게 제일 가장 후회되고, 앞으로는 이제 엄마 아빠가 두 분 다 떠나셨는데 이제 혼자지만 차근차근 한 개 한 개씩 도전해보고 거기도 뭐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그러면서 내가 느껴가면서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 내가 되기를 바라면서, 아니 사실상 나는 운동은 여태까지 해본 적 단 한 번도 없고 하면 죽는다라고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아예 그냥 싫어하는 거는 아예 안 했어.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여태까지 엄마 아빠 덕분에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거지. 이제 뒤늦게 엄마 아빠 잃고 나서 내가 깨달은 건 왜 실제로 왜 있었을 때 왜 그렇게 내가 시간을 같이 못했을까, 웃겨주지 못했을까. 더 많은 나는 소중히만 여겨주고 같이 시간만 보냈지 뭐 웃겨주고 그러지를 못했기 때문에 좋은 걸 드리지 못했어. 근데 엄마 아빠한테 그래서 계속 죄송스럽고 미안하다는 말밖에.
근데 엄마 아빠는 그런 나까지도 그냥 이뻐해주고 오로지 그냥 조건 없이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고 지금 뭐 하나를 뭐 도전해볼 수 있고 뭐 노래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도전해볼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거죠. 엄마 아빠 덕분에. 그래서 지금 엄마 아빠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로 나는 진짜로 행운아라고 생각해. 엄마 아빠를 만나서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봤던 것 같은데 원 없이 엄마 아빠 열심히 살겠습니다.
사랑하는 엄마, 사랑하는 아빠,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이 보고 싶어요.